안녕하세요, 걸박입니다. 지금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아직 하바나인데 아직 아바나인데 오늘 바라데로라는 동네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네. 네. Barrio Chino. 거의 차이나타운이네. 와, 제가 전에 처음에 영국 갔을 때 느꼈던 게 완전 그 촌꾸리에 중국 식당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중국인 셰프가 운영하는 식당인데, 예, 중국 사람은 어디에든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콩고에도 있고, 구지구지기 없는 데가 없다. 무슨 물이 떨어지노. 와, 물에서 찌릉내 나는데? 무슨 저 거의 군용 차량급 이런 것도 막 몇 개 있고. 여기는 차들이 자가용이 전부 다 old car입니다. 에어컨은 나오나? 곤돌이네. Permiso, permiso. Hola, hola. Tengo una pregunta. Aquí viene autobús Vía Azul, terminal autobús. No.
No sé si.
Ok, gracias. Hola, señor. Ese autobús. 아, 나 생각하고 가네요. 아, 생각하고 가네. 그냥 정직하게 걸으랍니다. 여기서 걸으면 얼마나 걸리나? 2.2km 걸어서 34분. 횡단보도가 거의 뭐 멕시코는 양반이네. 횡단보도 없는 게 거의 중동급으로 없네요. 중동에는 뭐 횡단보도 아예 없어가 뭐 그냥 무단 횡단은 그냥 일상다반사고. 이 이제 유튜브 스타일이라는 것도 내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은 시간 순서대로 나열을 했을 뿐인데 이제 그게 뭐 누구 스타일이다 단정을 짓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과로 집어였고, 예. 그래도 어찌 보면 하나의 스타일이죠. 근데 이제 뭐 다들 그래 하니까 저는 그걸 탈피하려고 노력을 좀 했었어요, 전에. 근데 뭐 사실 시간 순서 나열은 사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였노, 메멘토처럼, 모멘토였나 메멘토 그 영화에서 그런 거 맨키로 시간을 거슬러 가서 박하사탕 맨키로 그럴 수도 없다 아닙니까? 시간 순서대로 편집하려는데 스타일을 베낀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예. 빌드업도 어찌 보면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빌드업도. 너 어쩌라고. 바라데로 바라데로 바라데로. A las 11 no.
A las 11 no, una hora antes. A las 11 no, a una hora antes.
Una hora antes. Soy de Corea del Sur.
Oh, hablas bien el español.
Sí. Sí, ¿cómo habla español? Ah, sí. Ah, vivo en México.
Ah, México lindo.
Ah.
¿No tienes chile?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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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tienes chile?
<laughs> No.
Cuidado la mochila.
오케이. 물도 안 샀는데. 아. Hola. Agua, agua. Agua. Agua, no.
Close, close, close.
Cerrado. Hola, agua. Sí. Comida. Ah, pan. Ok. Ese pan. Y, sí, juntos, ¿cuánto cuesta?
Serían 200 más 480.
Ok. Ah, ok. 이 에어컨 나온 차네. 씨발. 아, 출발. 구경하고 있는데. 저쪽에 보면 보이시죠? 보이시죠? 와, 멋지다. 바다 색깔. 여기 어딘지 모르겠네. 잠시 화장실에 오줌 때리러 왔습니다. 아, hola. 50. 5.
5.
Ah, o 500.
5. O 500.
Ah, 1000.
O 1000.
다 왔습니다. 내려서 일단 숙소부터 찾아야 되는데 전 내일 준비 다 끝났어요. 아, 씨, 어디로 가야 되니? 여기 왔긴 왔는데, 일단은 자, 첫 번째가 숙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교통입니다. 왜냐면 여기 안에 이 섬 자체가
Mire, el más barato es 170 un día y se renta por 3 días, mínimo.
Sí. Ah, ok. ¿Como 60?
170
170.
un día, sí. Es esto más esto. Serían 135 más 30.
Ah, sí. Ah, ¿dónde está el lugar de rentar como motor?
Motos 21 y primera.
그래요. 이거 숙소도 잡아야 되고, 숙소는 제가 ENTP라서 안 잡고 온 건 아니에요. 제가 예약을 하려고 한 그저께부터 계속 저 뭐야 hotels.com, 부킹닷컴 이런 거는 뭐 트립닷컴 이런 거는 전부 다 하나도 안 되고, 어? hotels.com이 쿠바에서 유일하게 먹히는 어플이던데, hotels.com이 바라데로 이 지역은 안 되더라고요. 아, 가옥들이. Porque estoy buscando un lugar para rentar a motor.
Ajá, para rentar moto.
Sí. Sí, rentar motociclo.
Sí, yo lo sé.
Sí.
Ellos te llevan hasta allí, allí rentas.
Sí. Ah, sí, 21.
¿A dónde va?
Calle 21, como cerca de aquí, ¿no?
Un poquito lejos.
Sí, sí.
Esta es la 36. ¿Qué necesita?
Ah, 36.
Sí.
일단은 지도상으로 보니까 여기가 바로 해변이 바로 앞이더라고요. 그러면 일단 왔으니까 한번 봐야죠. 미쳤죠. 와, 씨. 미쳤다. 바다 색깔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작살납니다. 예? 하하하하. 미쳤네. 아, 색깔을 한번 즐기러. 와, 시원하네. 아, 일단 요 바다를 좀, 와, 미쳤다.
아, 씨발. 아, 바지 좀 젖어도 돼. 씨발. 와, 미쳤다. 와, 그만 첫 찍이네. 아, 첫 찍이네, 첫 찍이네. 와, 씨발. 한 저쯤 가야 허리까지 오는 데거 아니야. 놀기 딱 좋은 데네. 와, 씨발. 저쪽에 사람들 보이십니까? 와, 미쳤네요. 일단 요 숙소를 좀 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숙소 잡고 바이크 렌탈. Un mojito, por favor. Sí. Mojito. Sí. Thank you. Mojito. 근데 이게 솔직히 너무 양이 너무 적어. 지금 뭔가를 할 수 없는 이유가 뭔가를 못 하고 있는 게, 그래서 지금 여기 인터넷, 그래서 이제 뭐 대충 와이파이 되는 식당을 찾아왔는데, 요 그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와이파이를 써야 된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 뭐 고마 한 잔 들어가 있어. 씨발 더운데. 크리스탈. 예. 여기서 파는 유명한 수정입니다. 자, 이번에는 모히또 한 잔 갈기. 아휴, 진짜 나의 거의 뭐 한 20분째 앉아 있는데, 지금 1시간 한 20분 정도 밖에서 나돌았던 것 같아요. 예약을 안 하고 오니까 더 이런 게 있네요. 이게 쿠바 지역이 씨방놈들. 쿠바 지역에서는 그 인터넷이 에어비앤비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그 완전히 그 차단을 해놓은 게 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접속은 돼도 뭐 결제나 이런 것이 안 되도록 돼 있어.
그게 삽 같은 거지. 그냥 발품으로 해서 다 유로화 결제로 하는 걸로 그렇게 찾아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씨발, 저 다들 집에 저 숙소 잡은 데 도착해가지고 놀고 있는데 내만 지금 일하고 있네. Que en que puedo pagar en euro.
Ya.
Sí. En
¿Es eso? No, allá.
ah, yeah. Ah.
Es para buscar la llave. ¿Eres tú solo?
Sí, soy solo. Ah, soy solo.
La reserva a través de la página de ustedes, como hicimos con aquel otro turista, ¿te acuerdas? Que él haga la reserva y después entonces cuando te caiga el dinero tú me lo pones a mí, igual que hemos
일단 예약은 했어요. 예약은 마쳤는데 그 아줌마들이 어떻게 해서든 저그 집에 붙어있게 하려고 용을 쓰시는 것 같던데, 그 아줌마들이 좀에 비싸도 놀라운데 그래서 이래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있나 싶어서 저 예약을 그냥 좀에 비싼 데로 해서 한국 돈으로 20만원 좀 넘어가는 돈으로 2박 동안 예약을 했습니다. Pero estoy buscando como Velasco. Velasco, como reservé un hotel, pero como Velasco no, pero no encontré en Google Mapa.
Velasco.
Velasco.
No, Velasco es en Matanza. Hotel Velasco.
No, en Varadero. Ok, gracias.
Primera vez que oigo. El Velasco que yo conozco es en el centro de la ciudad de Matanza.
Sí. Ah, ok, gracias.
Hotel Velasco.
이 뭐 마치, 어? 마치 관문이 열리듯 바다가 그렇게 막 되게 맑은 물은 아니네요. 아까는 색깔이 존나게 예쁘더만 지금은 존망이네. 이게 바닷물 색깔은 죽입니다. 요, 아, 스발. 와, 이 모든 오늘의 그 고통이 다 스쳐 지나가네. 아, 좀 앉자. 와, 씨발.
와, 파도 거세네. 야, 근데 좋다. 와, 잠시만 좀 앉았다 가자. 와, 와, 어, 어, 어. 야, 이렇게 짧게나마 1차 미션 완수. 갑시다. 여기 사는 사람들의 이런 정신사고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이제 전에 산 쪽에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만년설들을 보면서 산에서 나며 자란 사람들의 생각은 어떤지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네, 분위기 좋아. 그래서 밥 좀 먹고 갑시다. Sí, cerveza, pero ese no cerveza.
You have black rum?
Okay.
You wanna?
Varadero, Varadero. Sí, eso es en Varadero. Oh, podemos mover la fecha como mañana. 그러고 보니 제가 항상 능했었던 게 있었네요. 텐트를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아, 쓰레기 냄새. 아, 좀 쓰레기 좀 치우고 살아라. 여기 아가들 예쁘네. Hola. Buenas tardes. 귀엽죠? Chao. 오늘 여기서 해변가에서 자면 참 낭만적이겠는데. 응? 이것도 어찌 보면은 이제 또 하나의 깨달음인데, 젊은 사람일수록 이 디지털 치매에 빠져드는 게 오로지 미디어에만 의존을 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오는 정보만 의존을 해서 생활한다라는 것도 어찌 보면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갑자기 안 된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지금 제 상황이 그렇습니다.
No tenemos habitación, estamos llenos, el hotel está lleno.
아, 오케이. 네. 현재 시간 8시 반. 자운드만 살까? Si hay alguna casa que puede aceptarme para como solamente una noche.
Bueno, que vaya para el hotel Ledo, porque si no hay, yo sí necesito, pero díselo, no vaya a decir que yo me cuento.
예, 이렇게 도와주시고. Matraz o
¿Qué es hotelero? Pero
Ledo, como
hotel.
sí, hotel. Me llamo Juan.
Ah, mucho gusto, Lola.
Sí, mucho gusto. Lola.
Es a la esquina.
Sí.
Ahí mismo.
Como este lado es.
Esquina, sí, este lado.
아, 무슨 게임 하는 것 같네요. 아, 무슨 게임 하는 것 같아. 저쪽에 옛날에 그 게임 중에서 무슨 RPG 게임인데 스토리 있는 게임, 뭐 영웅전설이나 저 날아라 슈퍼보드 이런 거 보면은 아, 막 그거, 아, 그쪽으로 가봐. 어? 아, 그거 그쪽 어디로 가면 있어 이러면서 개삽 같은 소리를 하는. 그냥 실제 직장 생활도 그렇죠. 아, 그거 그쪽 부서에서 하는 건데요? 아, 그거 저쪽 부서에서 하는 건데요? 제가 똥 마려운 사람은 이제 개 피똥 싸도록 똥줄 타면서 똥 마려운 강아지 마냥 질질 굴러다니는 거죠.
Todos los hoteles están llenos. Nosotros tenemos el Ledo, Dos Mares, que es este. Tenemos el...
Sí. Gracias. Ándale. Buenas noches. Ah, sí.
Ah, por eso que habla bastante español, bien.
Ah, <laughs> ah, pero falta vocabulario.
Sí, no, no, pero tranquilo.
Palabras.
Eso con el mismo, o sea, con los mismos cubanos, mexicanos, ya vas aprendiendo más.
Ah, ah, sí. Muy difícil. <laughs> Muy difícil que para mí que viajar aquí.
¿Eh? Nada, nada.
Sí. Sí, es muy difícil que viajar aquí en Cuba.
Ah, viajar aquí es muy difícil. Ah, ya, ya, ya.
Bueno, ah, sí.
Coge aquí.
Échame, hermano. Hola, no te veo el día.
Sí.
Estoy cansado de hacer el caminado y le estaba diciendo que estoy cansado, cansado, cansado.
Sí, gracias.
이 baño.
Aquí.
Sí.
Ya,
Ah, eso.
esta es otra habitación, pero la cierro ya.
Ah, ok, muy bien. Gracias. 뭐 이래가지고 개인 독실로 이래 있으면은 사실 뭐 이 동네에서 나쁘지 않죠. 35불. 아, 근데 환율 똥망이라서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바라데로의 밤거리를 즐기러 갑시다. 이래요. 하나, 이, 에이.
Video.
아, English.
English.
아, English. 아, okay.
Yeah.
Where you from?
Nova Scotia.
Huh?
Nova Scotia.
Huh?
Nova Scotia, Canada.
Canada.
Ah, Canada.
East Coast.
Ah, East Coast.
Yeah.
Yes. Where are you from?
Ah, nice to meet you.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How you doing?
Yeah. 또 냄새 봐. 예, 댄스. 네. 와, 이 새벽 4시까지 한다는데. 아, 봐봐, 한잔 합시다. 자, 일단 오늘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네. 아, 원래 이런 맛이었어? 이 크리스탈 맥주 이게 어제 그제 먹을 때는 이런 맛이 안 나더만은 맛있구만은. 자, 오늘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이 대리 힘듦을 제가 해드렸는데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하십니까. 뭐지? 네. 오징어 덮밥입니다. 오징어 덮밥. 네. 이거 현지식 오징어 덮밥 한번 먹어봅시다. 오징어인데 살짝 문어 같기도 하고 갑오징어네, 갑오징어. 크기가. 향신료가 많이 들어갔네요. 향신료가.